안녕하세요. 뉴스톡 본방송에서 다하지 못한 이야기를 풀어가는 유튜브 뒷담 시간입니다. 저는 뉴스톡 앵커 정다운 기자고요. 오늘은 저희 CBS 법조팀 김태헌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뵙기가 너무 어려워요. 서초동 기자님들은. <laughs>
죄송합니다. 목동이랑 좀 멀어가지고 <laughs> 서초동이.
근데 오늘 이제 오랜만에 온 김에 진짜 재밌는 거 가지고 왔잖아요.
아, 예.
사실 이제 저희가 동기여서 그냥 카톡으로 좀 떠들다가 요새 이화영 부지사 재판이 굉장히 <laughs> 재밌다.
아, 그쵸. 음,
사실 이제 보는 사람 입장은 재밌죠. 피고인들은 괴로우실 테지만.
예.
그래서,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근데 너무 변화무쌍해서 재판 중에 갑자기 부부싸움이 일어나질 않나.
음,
변호사가 갑자기 서류를 던지고 <laughs> 나가질 않나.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법조 출입을 하면서도 이렇게까지 변호인 선임이나 해임이 관심을 끌었던 재판이 있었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
보통 재판에서 변호인은 어찌됐든 조력자 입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이 재판에 변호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열일곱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변호인들을 좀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자, 여러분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할 테니까 일단 처음은 지금 이화영 재판, 이화영 부지사 재판의 변호인들부터 한번 짚고 가볼게요.
음. 예, 우선 그 지난 칠월 이십오일 재판 때 문제가 됐었던 게 그 이화영 전 부지사의 아내가 해임 신청서를 냈던 그 변호인이거든요.
네. 네. 예.
이제 그분들은 이제 법무법인 해광, 예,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법무법인 해광.
해광 변호인들인데 이분들은 쉽게 말하면 이화영 전 부지사가 직접 그 선임한 변호인이에요.
음. 음, 지금 이제 부부간의 의견이 지금 달라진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뭐 지금은 그렇지만 어쨌든 그 이화영 전 부지사가 그 재판 초기부터 직접 선임을 했고 지금까지 약 열 달 동안 같이 합을 맞췄다.
어, 음.
쉽게 말해서.
근데 그런 변호인들을 부인이 해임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건 이제 조금 뒤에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지난 재판에서 문제가 됐던 게 법무법인 덕수죠.
네. 법무법인 덕수.
예, 이 덕수는 그 해광처럼 처음부터 재판을 한 건 아닙니다. 지난해 시월에 이 재판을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했던 건 아니고 이제 올해 한 삼월 뭐 이때쯤부터 이제 들어왔던 법무법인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는 매번 재판에, 어, 참석은 했습니다. 이제 대부분 재판에 참석을 했는데 이제 지난 재판에 나왔던 그 김형태 변호사님이 계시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 김형태 변호사님은 자주 나오시진 않았습니다.
어, 굉장히 러프하게 제가 좀 무식하게 이렇게 편을 갈라보자면요.
예, 예.
이제 해광은 이화영 전 부지사와 동고동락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화영 피고인의 입장을 듣고 있는 로펌인 거고 변호인들이고, 그리고 덕수는 뭐 이화영 피고인의 변호를 해왔지만 지금 약간 결이 이화영 피고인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뭔가 변호를 하고 있는 듯한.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짧게 말씀드리면 해광 덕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다른 변호인들이 있는데 뭐 서무 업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재판 관련 서류들을 이제 받아다가 주고 이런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 이, 올해 이제 사월 이후에 그 올해 사월이나 삼월 이후에 그 민주당 쪽에서 이제 민주당 쪽에 인-, 그쪽 변호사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이화영 변호인 선임이 돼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런데 그런 분들은 쉽게 말해서 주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판에 매번 나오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화영 전 부지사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재판을 받으면서 동시에 수사를 받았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러니까 검찰 출정 조사도 많이 하는데 그럴 때 입회를 하거나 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 입장에서는 내가 정말 믿고 그 얼마나 그 감옥에 그 혼자 고립돼 있겠습니까?
어. 음음.
작년 시월, 작년 구월에 구속 영장 심사가 있었으니까 다음 달 일 년이에요.
거의 일 년 됐네요. 네.
예, 근데 그 감옥에 이렇게 있으면서 사실 가족도 접견 횟수가 제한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변호인 접견을 하면서 뭔가 바깥 소식도 듣고 자기 재판 준비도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검찰 수사도 같이 동행해주는 그런 변호인은 결국 해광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음. 어, 근데 해광은 지금 그 와이프께서 쫓아내보낸 상태고 덕수 지금 변호사 김형태 변호사는 이십오 일 재판에서 사임계를 던지고 나갔다고요.
예. 예, 예. 예. 아, 팔월 팔일 재판이죠.
아, 팔월 팔 일 재판에 사임계 던지고 나갔다.
예. 예.
그 김형태 변호사는 어떤 사람이에요? 민주당과의 관계를 좀 설명해 주실래요?
어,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보도도 많이 됐지만 그 이재명 대표의 그 공직선거법 위반 변호를 맡았었고요.
예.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이분 같은 경우는 민변 설립, 그러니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설립 멤버시고 그 윤석열 대통령의 연수원 동기이고요.
음.
그리고 되게 유명하시고 영향력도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날은 왜 그럼 사임하고 나간 거예요? 이, 이화영 피고인이 더 이상 나랑 같이 가지 않으려고 하니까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하고 나간 건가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이건 이제 후에 취재를 해서 들은 얘기인데 이화영 전 부지사가 그날 재판에 그 김형태 변호사, 그러니까 덕수 쪽에서 나올 걸 몰랐다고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몰랐대요. 그리고 이제 이 의견서를 제가 읽어본 바에 의하면 이제 그 김형태 변호사님, 그러니까 덕수 쪽에서 이 전 부지사를 면회한 게 칠월 십이일이 가장 최근의 면회예요.
음.
그러니까 칠월 이십, 칠월 십이일 이후에 거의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공백을 가졌다가 갑자기 이화영 전 부지사의 입장을 담은 증거 의견서와 해임, 아니 그 기피 신청서와 사임서를 갖고 와서 재판을 하다가 던지고 나간 거죠.
안 보고. 음.
근데 이 결국 모든 거의 원인이 되는 게 저희가 살펴봐야 될 게
예.
그 이화영 전 부지사의 피신 조서 내용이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음. 검찰에서 신문을 받았을 때 적어 놓은 내용.
예, 그러니까 그 재판의 증거로 제출된 그 이 전 부지사의 피신 조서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이제 그 조서 내용을 전부 다 뭐 지금 단계에서는 알 수는 없고 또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쨌든 다각도로 확인했을 때 좀 드러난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이 재판이 원래 이 전 부지사는 뇌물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네네.
그 쌍방울 쪽에서 뇌물을 받은 혐의로 재판을 받았는데 그 갑자기 그 검찰에서 대북 송금, 불법 대북 송금 혐의를 추가했습니다.
음. 음.
이 재판은 이화영 전 부지사와 방용철 전 부회장이라고 이제 그 쌍방울 쪽 인물이 한 명씩, 피고인이 두 명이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이 대북 송금 사건을 아마 다 잘 아시겠지만 짧게 한 번 더 짚고 가겠습니다.
다 모르실 거예요. <laughs> 설명해 주세요. <laughs>
예, 그 이건 뭐냐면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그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그 북측에 팔백만 달러를 전달했다는 의혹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그 이 팔백만 달러인데 오백만 달러는 북한의 그 스마트팜 비용을 경기도 대신 이제 냈다는 의혹이고, 삼백만 달러는 이재명 당시 지사죠.
음. 보고.
지사의 방북 비용 그 명목으로, 예, 실, 실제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방북은 실제로 못했지만, 음.
그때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불발됐는데 그 방북을 추진하는 비용으로 건네졌다.
음.
이렇게 이제 검찰이 의심을 하고,
삼백만 달러. 한국 돈으로 한 백억 원 되네요, 그러면?
예, 예, 이런 이제 혐의를 낸 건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것이 그 저희가 저희 회사 법조팀에서 이제 처음으로 취재해서 후-, 그 보도를 했던 아태평화교류협회와 경기도와 쌍방울이 같이 개최를 했던 대북 교류 행사가 있어요.
예.
그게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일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칠월 이렇게 두 차례 이루어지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이 두 번째 이천십구 년 칠월에 필리핀 대회 때 그 이화영 전 부지사가 그 김성태 전 회장이랑 그다음에 북측의 인사랑 이렇게 셋이 있는 자리에서 그 방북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로 이제 얘기를 했다는 내용의 진술이 이번에 재판의 증거로 접수된 겁니다.
음. 음. 어, 그런 진술을 안 했었나요?
기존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번에 처음 나온 거예요?
기존에는 예, 예, 기존에는 이화영 전 부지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떤 뭐 방북이라던가 대북 송금이라던가 이런 거를 전혀 몰랐고, 예, 뭐 전혀 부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예 몰랐다.
근데 최근에 그런 진술에 미묘한 변화가 있었고 그게 그 법정에서도 좀 드러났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최근에 그 칠월 이십오일 재판이 전이죠. 그러니까 칠월 이십오일 재판하기 그 직전 재판에서 그 해광 변호사가, 그 문제가 되고 있는 그 해광 변호사가 그런 걸 약간 인정하는 취지로 말한 거예요.
예. 음.
그 법정에서 진술을 할 때.
아, 그 진술을 인정하는 취지로.
예, 예. 그래서 시계열을 그려보면 그런 내용의 진술이 일부 재판에서 언급이 됐고, 그 다음에 이화영 부인께서 해임 신고서를 법, 법원에 제출을 하셨고, 그 다음에 그 재판이 파행이 됐고, 그 그런데 파행이 된 거에 더 나아가서 그 재판에서 이전 부지사와 부인께서 언쟁을 좀 벌이셨죠.
음. 어. 어. 네. 음.
뭐 정신 차려라.
음.
뭐 너 이러, 예, 부인이 뭐 정신 차려라.
부인이 이제 피고인한테.
뭐 지금 당신이 회유와 압박 받는 것도 모른다. 뭐 계속 이렇게 하다가는 재판을 혼자 치를 줄 알아라.
어.
이런 식의 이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제가 그 현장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보기로는 굉장히 이해가 좀 안 되는, 예, 그런 게 있었죠.
음. 예. 어. 그게 그러면 이화영 부지사가 그 본인이 대북 송금을 뭔가 부탁했다는 취지의 혐의를 인정을 하게 되면, 그걸 인정을 하게 되면 이재명 대표와도 바로 혐의가 직결이 되나요?
예. 아이,
이재명 대표가 그걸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좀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로 그 중요한, 음, 인지 여부인데 그렇게 이제 부탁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피신조서의 다른 부분에 보면 그 행사가 끝나고 한국에 들어온 다음에 그 이재명 지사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걸 얘기를 했다.
네. 아, 이화영 대표가 진술이 그게 또 추가가 돼 있어요.
예, 예. 이, 예, 이화영 전 부지사가 이재명 당시 지사에게 그런 걸 얘기했다는 내용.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이화영 전 부지사가 부지사 자리를 내려놓거든요.
아.
근데 이제 그때 퇴임을 할 때 퇴임을 하면서도 한 번 더 그 방북 비용에 대한 얘기를 했다. 그 지사를 만나서.
음.
근데 그때 시점은 이미 그 삼백만 달러가 그 건네진 다음으로 검찰 조사를 보면 건네진 다음으로 나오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삼백만 달러를 대북에 보낸 행위가 있다면 이 행위의 전과 후, 사전과 사후, 예, 계획과 실행 모두를 다 공유했다는 취지가 피신조서 내용에 있기 때문에 지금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라던가 검찰에서도 굉장히 민감하게 이 사안을 바라보고 대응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화영, 음, 부지사가. 음. 피고인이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 가까이 붙어있던 해광 법무법인이 그걸 말리기는커녕 같이 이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부인께서 그거를 해임을 해서 내쫓은 모양새?
음. 아니 뭐 보조했다기보다는 어쨌든 그런데 변호인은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하는 직업이잖아요.
음. 음. 위에서 일하는 거니까. 음.
그리고 그 실체적 진실을 함께 추구하는 예, 의무도 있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법무법인 해광에서는 어쨌든 이화영 전 부지사의 예, 이익을 따라 그 말을 따라 그 또 그 이화영 전 부지사의 뜻을 따라 변호 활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따라가는 거죠. 음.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그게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게 지금 그 부인분이랑 덕수인 거잖아요.
이제 그 이화영 전 부지사의 부인 같은 경우에는 당신은 지금 뭘 모른다. 예, 감옥에만 너무 오래 있기 때문에 밖에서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지 검찰이 어떻게 뭐 당신을 회유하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 이러면서 그 진실이 아니다.
음. 음.
이제 그런 말을 했다는 거는 진실이 아니다.
음. 음.
그리고 왜, 왜 당신 처음에는 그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뭐 방북 비용이니 대북 송금이니 얘기한 적이 없다고 해놓고 왜 이제 와서 바꾸느냐 이렇게 막 화를 내셨고 그 덕수 같은 경우도 이런 진술을 했지만 이것은 허위다.
말을 왜 바꾸냐. 아, 그거는. 음. 아, 압박을, 어, 일종의 뭐 압박을 받아서.
예, 예. 검찰이 김성태 전 회장을 압박했고 그다음 김성태 전 회장이 이화영 전 부지사를 대질신문 과정에서 압박했기 때문에 이런 허위 진술이 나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예. 아. 그런데 왜 갑자기 팔월 팔일 재판에서는 사임계를 던지고 나갔을까요?
이제 그런 내용의 의견서를 가져왔는데 이화영 피고인이 전혀 계속 다른 얘기를 하잖아요.
상황이 있어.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럼 변호인과 피고인의 입장이 어떻게 되죠?
완전히 상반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또 변호를 할 수 없으니.
예, 그래서 이제 예, 예,
근데 던지고 나간 의견서 내용이 상당히 희한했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정리를 해드리면 이게 이제 바로 그 서류인데 그 증거 인부서라 그래가지고 검찰 쪽에서 그 신청한 증거에 대해서 변호인이 동의한다 부동의한다를 밝히는 의견서가 있거든요.
음. 음. 네네.
이제 핵심적인 건 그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설명을 드리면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이화영 전 부지사가 최근 검찰 조사에서 했던 진술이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진술 조서를 검찰이 재판의 증거로 활용하려면 그 변호, 그 피고인 그리고 또 재판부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증거 신청을 한 건데 그거에 대해서 이 덕수 변호인이 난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취지로 예, 의견서를 접수한 겁니다.
그렇죠. 음. 인부서를
그런데 이화영 전 부지사가 피고인이잖아요.
음.
근데 그런 의견을 자기는 상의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낸 적이 없다? 어.
예, 그런 의견을 나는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혀서
근데 이게 이재명 대표 측에서는 상당히 불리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이거를 적나라하게 던지고 갔어요?
그러니까 저도 좀 의아했던 것이 취재하는 입장에서는 이걸 재판부에 제출하고 가는 거는 뭐 이해가 되는데 그 법정을 나서는 변호사님을 취재 기자들이 따라갔고 그런데 그 취재 기자들에게 다시 이제 똑같은 그 재판부에 제출한 거랑 똑같은 걸 다시 꺼내서 건넸단 말이죠.
네. 음. 예. 어.
그럼 그거는 무슨 의미인가?
어, 그러게요. 저는, 저는 그게 좀 잘 기자 입장에서 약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무슨 의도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의도치 않게 자책골을 한 건지 그러는 바람에 이 내용이 사실 다 알려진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 사실 알려질 필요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굉장히 자세한 그 피신조서 내용도 알려졌고요.
예.
그리고 이제 김성태 전 회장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화영 전 부지사를 회유하고 압박했다는 주장을 했다고 했잖아요.
음.
그 덕수 쪽에서.
예.
근데 그 근거로 뭐를 들었냐면 김성태 전 회장 입장이에요. 내가 이재명 지사의 그 공직선거법 이심 재판부를 로비를 했다.
어.
그리고 김용을 통해서 이재명 지사를 후원했다. 그리고 이해찬 전 대표가 이재명 지사를 돕고 있는 광장이라는 그 조직의 비용도 댔다.
상당히 예민한 주장들인데.
예예예. 예, 이런 주장들을 폭로해버리겠다고 김 전 회장이 말하면서 이 전 부지사를 협박했습니다. 이런 주, 주장이 있어요. 그 의견서를 보면.
어.
근데 이게 과연 지금 이재명 대표라던가 아니면 민주당 쪽에서 봤을 때 예, 유리한 주장인가.
유리한 진, 주장이 아니, 예. 나, 그러니까 나와서 득될 게 없는 것 같은데.
굉장히 불편한 내용이죠, 사실.
어, 그래서 왜 이게 이 시점에 이렇게 알려지게 된 걸지에 대해서 기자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예. 예. 기자들은 헷갈립니다. <laughs> 예, 저희도 많이 헷갈리고 있어요. 이게, 이게 과연 정말 뭔가 왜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까지 공유를 했을까?
<laughs> 진짜. 음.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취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네, 취재 좀 해주시고요.
예, 같은데.
이거 이 지금 이렇게 이화영 부지사가 이런 식으로 진술을 하고 있으면은 결국은 이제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그 이화영 부지사 한국으로 들어왔을 때 보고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 내용 물어봐야 될 거잖아요.
예, 예. 음. 예. 음.
그럼 검찰에서 부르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맞습니다. 검찰로서는 사실 그 이게 제삼자 뇌물 혐의가 이제 구성이 된다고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쌍방울은 자신들의 그 대북 사업권을 획득하기 위해서, 독점하기 위해서 그 경기도를 대신해서 북측에 그 아까 말했던 그 팔백만 달러를 줬다, 이런 혐의가 있는 거고, 그다음 경기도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이제 알고도 묵인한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인지를 최소한 했거나 알고도 뭐 묵인했거나 뭐 관여했거나 이런 가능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럼 검찰로서는 이걸 확인을 해야 돼요.
예, 예. 음.
예, 법, 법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검사가 범죄 혐의점을 인지하면 수사하는 건 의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의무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를 어떤 형태로든 조사는 불가피하다.
음.
이제 그렇게 법조계에선 보고 있고,
시점은 어느 정도로 예상돼요?
뭐 확실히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 서울중앙지검에서 백현동 개발 비리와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를 이미 다음 주 목요일 십칠 일에 소환 조사를 하기로 지금 약속이 돼 있죠.
네. 음.
그래서 그 전에 하긴 힘들 거고, 아마 그 다음 주쯤 이르면 그 수원지검에서 소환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 아무래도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건 이제 구속영장 청구일 텐데, 앞서 검찰이 그 위례대장동 개발 비리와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을 묶어서 영장을 쳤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아마 이번에도
뭐 추석 밥상에 뭘 아이템을 올려야 된다면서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어, 뭐 그런 분석도 있죠.
예.
그러니까 아마 이번에도 그렇게 소환 조사를 양쪽에서 하고 난 뒤에 이걸 한데 묶어서 영장을 치지 않겠느냐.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앞서와는 좀 다르게, 앞서는 그게 국회에서 그 표결이 안 됐잖아요, 체포동의안이. 근데 지금은 이재명 대표가 자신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랬죠. 네.
공언을 했기 때문에 아마 큰 어떤 이변이 없다면 법원에서 영장 심사를 받게 되지 않을까, 그런 분석이 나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요거 노컷에다가 클립으로 잘 올려둘 테니까 여러분 궁금하신 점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 서초동 기자 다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뉴스 맥락 정다운의 뉴스톡이면 됩니다. 유튜브 노컷 채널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실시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